예, 가족 여러분 평안히 주무셨습니까? 어, 계속 우리는 사순절 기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주님 많이 생각하셨습니까? 어, 찬송가 백오십일 장 만왕의 왕 내 주께서 찬양하시면서 삼월 이십삼일 수요일 아침 기도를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만왕의 왕 내 주께서 왜 고초당했나? 이 벌레 같은 날 위해 그 보혈 흘렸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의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주 십자가 못 박힘은 속죄함 아닌가. 그 긍휼함과 큰 은혜 말할 수 없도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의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늘 울어도 그 큰 은혜 다 갚을 수 없네. 나 주님께 몸 바쳐서 주의 일 힘쓰리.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사랑이 많으신 주님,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께서 왜 십자가의 길을 가셨는지 우리로 하여금 생각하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알게 하여 주셔서 오늘도 주님의 행적을 살피면서 감사와 은혜를 주님께 영광으로 돌려드립니다. 우리에게 주신 구원의 그 기쁨을 소유하고 있으면서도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를 때로는 저버리고 마음 아프게 하는 우리의 모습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주님, 다시 한번 우리를 용서하여 주시고 주님의 주신 그 은혜를 올바로 되새기며 오늘 하루의 삶도 하나님께서 지켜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하여 주시고 말씀을 깨닫게 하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이러므로 너희는 장차 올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있으라 하시니라. 헤롯과 빌라도가 무죄를 선언합니다. 빌라도도 알았고 헤롯도 알았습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은 그렇습니다. 빌라도가 예수님의 무죄를 알았습니다. 그러나 무리가 죄목을 강하게 주장하니까 관할 지역에 있는 분봉왕 헤롯에게 예수님을 보냅니다. 헤롯은 평소에 예수님을 보고 싶어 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행하신 그 기적, 이적을 자신의 눈으로 보고 싶어 하고 기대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헤롯 앞에 선 예수님은 아무 대답도 없으시고 어떤 이적도 행하지 않으십니다. 그러자 예수님을 희롱하고 빌라도에게 돌려보냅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죽이고자 하는 그 예수님의 처형 문제 앞에 있어서는 그날에 이 빌라도와 헤롯은 원래 왼수지간이거든요. 그런데 그날만큼은 친구가 되었다라는 그런 내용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오늘 찬양의 가사처럼요, 만왕의 왕, 만왕의 왕이신 그 주님께서 왜 고초를 당하셨습니까? 로마 총독과 분봉왕 헤롯이 무죄라고 선언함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다시 변호를 하거나 따지지 않으셨다는 말입니다. 왜 그러셨, 왜 그러셨을까요? 빌라도, 헤롯, 이 두 사람은요, 빌라도가 반란을 진압한다는 그런 명목을 가지고 로마 군대를 성전에 보냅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갈릴리 사람들을 죽이는 그런 만행을 저질렀기 때문에 이 헤롯과 빌라도는 아주 관계가 좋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처형 문제에 있어서만큼은 그들이 서로 의기투합하고 한 마음이 되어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매답니다. 더욱이요, 그 제사장들 그리고 서기관들, 이들은요, 빌라도가 헤롯이 이 사람은 죄가 없다라고 말함에도 불구하고 이들을 정말 힘을 써서 고발합니다. 헤롯은 예수님을 희롱하고 업신여기면서 어떤 짓을 하냐면 십일 절에 보면요, 십일 절에 이런 말을 해요. 빛난 옷을 입혀서, 예수님께 빛나는 옷을 입혀서 빌라도에게 다시 보냅니다. 무슨 뜻이겠습니까? 유대인의 왕이라고 그러니까, 그래? 그럼 네가 왕이니까 한번 왕처럼 옷을 입고 가봐라. 이런 뜻입니다. 십일 절 말씀 한번 제가 읽어드릴게요. 헤롯이 그 군인들과 함께 예수를 업신여기며 희롱하고 빛난 옷을 입혀 빌라도에게 도로 보내니. 얼마나 사람들이 악한지 모릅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성경의 말씀에 위배되는 법안을 올리고요. 그 법안을 제정할 때 미국도 마찬가지였고 온 세계가 악한 법을 만들어서 하나님의 말씀과 위배되는 그런 법규를 제정할 때요. 악한 사탄들은 이들을 친구로 만들어서 기분 좋게 이 악한 법을 만들어낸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말씀에 위배되는 수군거림, 다른 사람들을 비판할 때 평소에는 그렇게 친하지 않았는데 입에 거품을 물고 비판하거나 조소하는 그런 일들이 오늘 우리 가운데도 이루어지고 있더라는 거예요. 우리는 이러한 악한 자의 길에 서지도 앉지도 말아야 됩니다. 시편 일 편 일 절의 말씀이 뭡니까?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쫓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한다고 말했습니다. 우리는 악한 사람들, 그들이 수군거리고 다른 사람들을 비판할 때 거기에 동조하지 말아야 된다는 말이에요. 복 있는 사람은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한다. 즉 하나님의 말씀을 서로 나누고 그 말씀 안에서 어떻게 살아야 될지를 고민하는 이런 자들이 복된 자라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은 우리를 위해서 아무 말 없으시고 마치 어린 양처럼 순수하게 주의 길을 가신 것을 우리는 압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주님은 우리의 죄를 위해 십자가, 십자가의 길을 가셨다는 것을 안다면 우리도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을 꾸준히 감당하는 감사하며 하루를 보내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이렇게 기도합시다. 주님, 우리를 위해 모진 고난과 희롱과 업신여김을 당하시면서 참으신 것처럼 우리도 주를 위해 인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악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않는 구별된 성도 되게 해 주십시오. 우리 그렇게 기도합시다. 어, 특히 윤손혜 집사님 어머님 김송녀 자매님을 위해서 기도 부탁드립니다. 꼭 예수님 믿고 주님께 돌아오기를 원합니다. 우리 성도님들의 연약한 성도님들, 그 연세 많으신 어르신들, 정말 하나님 안에서 육신의 건강, 영적인 건강을 통해서 하나님이 기뻐하는 복된 우리 가족 되기를 위해서 기도하십시다. 오늘도 주님께 감사하며 감사의 기도를 기도로 주님을 깊이 만나 하나님과 더 가까이 하는 그런 하루가 되게 해달라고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만왕의 왕이신 주님께서 왜 고초당했어야 했는지를 우리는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묵상합니다. 나를 위해서, 나의 죄과 때문에, 우리의 죄 때문에, 온 인류의 죄 때문에 그 길을 가시기 위해서 하나님이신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사람이 되시고 죄인이 되시고 종국에는 십자가의 길을 가셨어야만 했던 것을 우리는 계속해서 묵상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서로 잘났다고 다른 사람을 수군거리고 혹이나 비판하는 그 일에 동조하지 않도록, 오히려 그러한 것들을 목도하면 그곳에 가서 앉아 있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피할 수 있는 지혜로, 그래서 하나님 주님께서 우리에게 행하고 보이셨던 그 순종의 길을 우리도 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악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않고 정말 구별된 성도답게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원하옵기는 우리 윤순애 집사님 어머님 김송녀 자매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주여, 악한 것들이 그 어머니를 농락하지 않도록, 악한 것들이 그를 끌어내리지 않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정말 건강한 육신과 건강한 영적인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기뻐하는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연세가 많으신 우리 교회 사랑하는 성도님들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육신이 연약하고 여러 가지 힘든 상황에서도 최선을 다해서 주님을 따르기를 소원하는 그들의 마음을 주님이 아실 줄 압니다. 주님, 강건케 하여 주시고 늘 주님과 동행하는 그 삶에서 떠나지 않도록 주여 단단한 믿음으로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도 주님께 감사하며 감사로 주님을 깊이 만나 하나님과 더 가까이 하는 그런 시간들이 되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모든 그 은혜와 사랑을 깊이 묵상하며 하루 종일 주를 사랑하는 마음이 떠나지 않도록 성령님 저희들을 지켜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